2022년 9월 9일 다니엘54 예심찾기. 아버지, 오늘도 평안한 가운데서 조금은 바쁜 시간을 보내고 주님 앞에 앉았습니다. 내일은 추석이라 아들 며느리를 맞기 위해 좋아하는 반찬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돌아갈 때는 뭐라도 싸주고 싶어서 만들고 있었어요. 부모의 마음은 무엇이라도 주고 싶은 게 부모의 마음인 것 같아요. 오후 시간에는 미국에서 올라오는 아가들 영상으로 식구들이 함께 웃으며 아가들의 재롱을 보며 행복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너무 멀리 떨어져 만나지는 못하지만 영상으로라도 볼 수 있게 만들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정말 아가들은 너무 순수한 것 같아요. 아버지가 보실 때도 제가 좀 더 솔직하고 게으르지 않는 자녀가 되기를 바라실 거예요. 아버지, 내일 만나게 될 아들과 며느리 아가를 갖기 위해 여러 차례로 병원을 다니며 최선을 다하는 모습에 어미로서는 기도로 마음을 보탤 뿐입니다. 생명은 하나님께로부터 오기에 가장 좋은 때에 아버지 자녀를 주실 것을 믿습니다. 아버지, 눈을 열고 입을 닫고 마음으로 늘 읊조리는 기도를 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십시오. 오늘은 마음으로 기도하는 일상이 지키지를 못했네요. 아버지, 요한복음 마지막 장에 보니까 진짜 아버지 말씀에 대한 거는 이 세상에 둘 수 없을 만큼 예수님께서 하신 일이 많이 있다고 쓰여 있었습니다.
정말 아버지, 바람결에도 구름에도 하늘과 땅 어디에도 하나님의 숨결이 없는 곳이 없습니다. 아버지, 늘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하여 주십시오. 내일 새벽에도 똑같이 깨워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